그런데 문제는 지금 뭐 지엔아이, 지디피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당장 임종석 전 실장이 공천을 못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민주당 안팎에서 나옵니다. 임종석 전 실장, 실장 지역구에 찐명을 투입한다. 뭐 이런 얘기가 오늘 동아일보에 보도되고 있는데 찐명 핵심인 조상호 부위원장을 중성동갑 임종석 도전 지역구에 투입한다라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보도가 오늘 동아일보에 나왔습니다. 비명 말고 찐명을 투입할 수도 있다. 최근 민주당에서 자체 경쟁력 조사를 진행했다. 뭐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고요. 서울 중성동갑 임종석 전 실장이 도전하겠다는 지역입니다. 과거 임 실장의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조상호 부위원장, 어, 천안함 함장과 관련해서 막말을 했었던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었죠. 당 관계자들, 저거 임종석 찍어내려는 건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조상호 부위원장이라면은 조기현 변호사님, 그 찐명 중에서 찐명으로도 분류되죠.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예.
예, 예. 그 지금 현재 금천에서 예비 후보 등록하고 선거를 준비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의 변호사다라며 금천구에서 다른 지역에서 지금 예비후보 등록하고 활동하고 있어요.
예, 어쨌든 근데 성동구가 홍익표 의원이 서초로 가면서 이제 공석이 되니까 전략직으로 선정이 됩니다. 그 지역에 어쨌든 전략공천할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하기 위해서는 어, 특정 후보에 대한 적합도 조사를 하게 되는 거죠. 지금 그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조상호 부위원장을 염두에 두고 거기에 또 찍어 넣겠다, 임종석 위원장, 위원을 전 의원을 배제한다, 이게 정해진 것은 아닌 것 같고, 전략지역으로 선정된 선, 성동에 누구를 공천할지에 대한 지금 여러 가지 조사를 하는 과정에 있는 것이고요.
예.
어찌됐든 금천에서 준비하고 있던 후보를 어, 성동에 적합도 조사를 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의도는 있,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에, 뭐 어쨌든 그게 이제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적합도가 잘 나왔다고 해서 조상호 부위원장이 바로 공천되는 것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고, 어, 실제 임종석 전 의원의 어떤 경쟁력도 같이 조사가 됐을 것이고요. 아마 경선 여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최종 공관위가 판단을 해서 조사된 내용을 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이 확인된 내용으로 공천 여부를 결정하지 않을까 봅니다.
예. 김영주 의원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지금 뭐 전략 공천 지역이니까 냉정하게 얘기하면 누구를 공천해도 뭐 그거는 아까 예를 들어 국민의힘 경우에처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직접 뭐 점수를 매길 수 있는 정도로 하면 뭐 공공연하게 해서 이재명 대표의 영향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전략공천 지역으로 선임하고 그게 그런 전략공천을 하기 위한 기초자료 조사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기초자료에서 만약에 조상호가 그 임종석보다 더 높게 나왔다면 조상호 공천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은 저 지역은 원래는 정원오 구청장이 가장 경쟁력이 있는 지역입니다. 임종석 실장보다. 근데 실제로 보면 이제 그런 임종석 실장한테 그런 여러 자기 의지를 좀 굽히면서 이제 어 양보한 케이스라고 그렇게 느껴지는데 과연 임종석 실장이 실제 그 주민들에게 어떻게 평가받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른바 당 지도부 그리고 친명계에서는 임종석 전 실장에 대한 강한 비토의 목소리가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젊은 시절에 국회의원도 하셨고 비서실장 하면서 국정에 대한 경험이 있고 인지도가 있으시니까 아니 격전지 가서 한 석이라도 더 가져오셔야지 명분이 서는 거지.
예.
임종석 비서실장 정도 인지도면 정말 용산 같은 데 출마해야 되지 않았나. 직접적으로 제가 항의받은 거는 성동구의 등기처냐. 그렇게 항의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임종석 정도 되면 격전지에 가서 한 석이라도 더 뺏어와야지. 유리한 성동에 가는 건 아, 이건 아니다. 험지 출마해라. 라는 얘기를 어, 친명 인사들에서 강하게 임종석 전 실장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당 일각에서 딴 데 있는 친명 뭐 조상호를 임종석을 밀어내고 이 자리에 넣을 수 있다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기류까지 지금 보도되고 있는 건데, 임종석 전 실장을 제가 만났는데 최근에 취재를 해봤는데 임종석 전 실장 주변에서는 이른바 친문 인사입니다. 이름은 제가 밝힐 수 없습니다. 친문 인사에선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럼 그렇게 경쟁력 있는 이재명 대표께서는 격전지에 가서 한 석이라도 더 뺏어오지 왜 친문 임종석에게만 희생을 요구하느냐, 이런 반응을 실제 저한테 했었거든요.
네네.
어떻게 보십니까, 송 변호사님?
사실은 이 문제가 그 친문 친명 간 공천 갈등의 뇌관이 되고 있죠. 그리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임종석 전 실장을 공천 배제하기가 참 간단치 않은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민주당이 그 당 로고를 바꿨잖아요. 더불어민주당에서 더불어가 민주당하고 나란히 써 있다가 글씨가 작아져가지고 위로 올라갔어요. 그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당명이 문재인 대표 시절에 지었던 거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그만큼 이제 친문의 입지가 위축됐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재명 대표가 아직까지 친문을 완전히 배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입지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임종석 전 실장은 어쨌든 문재인 정부의 상징적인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는데 공천을 배제할 수 있느냐, 간단한 문제가 아닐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민주당이 현재 백육십사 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일정한 수준의 현역 교체율을 달성하려면은 그 물러나는 현역 의원들에 대해서 뭔가 다독이고 배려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 현재 야당이기 때문에 그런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럴 때 민주당으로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이천십이 년에 선제적으로 불출마했던 임종석 전 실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당에서 기억하고 다 배려해주고 기회를 준다라는 걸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이번에 임종석 전 실장의 공천을 배제해버리면 그런 현역 의원들을 다독이는 데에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상당히 지금 민주당이 진퇴양난에 놓였다. 그렇다고 공천을 주기에는 이제 윤희숙 전 의원이 출마 선언을 하면서 선제적으로 제기한 그 팔육 운동권 대 경제 전문가 프레임에 그대로 말려드는 게 될 거예요. 민주당의 선택이 상당히 주목됩니다. 네.
그 가운데 벌써 친문, 친명 간의 어떤 이 공천 파동 언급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경고의 말인데 이 친문 인사 입에서 나와서 논란입니다. 들어보시죠.
갑자기 친문은 거기에 가면 안 된다라는 프레임을 우리 스스로 씌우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삼팔육, 오팔육 이분들에 대한 것은 장강의 물결이 뒷물이 앞물을 밀어내는 것처럼 저는 밀고 나가야 되는 부분인 것이지 앞물을 뽑아낸다고 해서 그게 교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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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 예.
그 프레임에 빠지는 거는 민주당이 필패하는 길이기 때문에요.
친문 친명 간의 이른바 공천 잡음이 벌써부터 시작됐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과연 임종석 전 실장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도 출마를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논란을 딛고 일어서서 출마를 하게 될까요? 그러면 혹 윤희숙 전 의원과 임종석 전 실장의 매치는 성사가 되는 걸까요? 안 되는 걸까요? 윤희숙 전 의원은 공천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까요? 아직은 <laughs> 불확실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